한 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내가 평상시에 가지고 놀 때도 이렇게 세워주고 막 쏘고, 이런, 이런 식으로.
오,
쏘면은 어,
총알 나가요?
어, 총알 나오잖아. 어, 이게 이런 풀 탄이 다 떨어지면 또 내려주고 하얀색 탄. 와우.
어, 재밌게 이거.
음, 음. 소리가 아주, 와, 소리가. 음.
소리.
안녕하십니까, 곰돌찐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현아빠 인사드립니다.
네.
네, 명절 잘 쉬셨죠?
음.
네.
야, 그럼 오늘은 어, 지난번에 어, 제 쇼츠 영상을 통해서 잠깐 소개했던 아카데미 피 공팔, 어, 루거, 어, 루거 피 공팔을 가지고 좀 더 세세하게 리뷰도 진행하면서, 그리고 지금까지, 어, 이거 외에 또 다른, 어, 이렇게 탄피 배출이 되는 모델건들을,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루거 피 공팔이요. 음, 이런 거? 네.
자, 먼저 구성품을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자, 아카데미 루거 피 공팔, 먼저 이 박스 외형부터.
음.
어.
언박싱 해볼게요.
아, 이 되게 고급스럽게 제작한 것 같아, 그죠?
아, 그리고 총 이게 디자인이 멋있는 것 같아요.
어, 음.
이거 옛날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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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옛날 디자인. 네.
자, 먼저 뚜껑을 열면은 이렇게 박스 또 이렇게 케이스 커버가, 어, 되게 클래시컬한, 음, 그림이지.
어, 음. 네.
자, 이렇게 열면은 뭐 제품 설명서, 사용 방법이 들어있고, 어, 어, 이게 이제, 이제 권총, 어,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또 속 뚜껑 열면은 한번 예전에 뜯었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탄피들이 들어있고, 어, 어, 그리고 요, 요거는 이제 메탈 탄피야.
네. 아, 짱 나왔어. 음. 총알이랑 탄피 같이. 음.
요, 요거는 어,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음, 음, 음.
네. 음. 메탈 탄피는 여기 같이 들어있던 게 아니죠?
어, 내가 따로 구매한 거고, 어, 자, 이 총은, 어, 이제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이게 독일 장교들이 사용했던 권총이지.
따로 산 거요? 어. 음. 네.
어?
네.
아주 정밀함의 상징이라고 불릴 만큼 아주 기계적인 아름다움이, 어, 어, 돋보이는 모델이야.
어, 디자인 진짜 아름다워요. 음. 그리고 되게 옛날 총이라는 게 딱 느껴져요, 이거는.
어, 그지.
그쵸?
어, 콜렉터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총이기도 해.
음. 네.
처음에 구매하기가 어려웠어. 어, 막 바로바로 품절이 되더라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렵게, 그때 당시에도 이게 하-, 한정 남았었던 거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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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치. 그 집에 하나 있었죠. 음.
그래 가장 메리트, 이, 이, 이 총의 메리트는 뭐냐면은, 자, 우선, 예, 메탈이 군데군데 적용돼 있어.
네.
어, 굉장히 묵직해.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단순 플라스틱만 된 게 아니구나.
그리고 또 요, 요 부분은 아웃 배럴은 플라스틱인 것 같은데 요것도 교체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
네.
완전 풀 메탈로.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지금 어, 어, 그래서 뭐 이게 작동하는 방식, 소리, 소리 한번 들어봐봐.
어. 어느 정도는 진짜 총처럼 보이네.
소리. 와, 이게 짝짝.
어. 어.
이 가격도 지금 보니까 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
어.
이 그 오만 원 이게 그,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그저 참 뭐 그렇다고 저렴한 가격은 아닌데, 어, 그 정도 가격이면 상당히 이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
네. 음. 네.
자, 그래서 먼저 작동하는 방법은 이제 보여줬으니까, 이 총알은 이 비비탄이 들어있더라고.
네.
근데 이 비비탄이 뭐 일반 그 에어코킹 권총처럼 이 여기 안에 따로 실린더라든가 피스톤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
네. 음.
어.
약하겠네.
어, 그래서 비비탄이 나가긴 나가는데 크게 뭐 이걸로 이걸 가지고 뭐 시합을 나간다던가 절대 서바이벌 게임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하고, 어.
네.
자, 탄 넣는 방법은, 예, 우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스프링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
네.
이렇게 해서 꼭 이렇게 누르면 안에 들어가지, 그치?
눌러주고. 네.
얘가 이 도구인데, 그리고 이제 비비탄을 이렇게 넣고, 어?
네. 똑 소리가 나, 날 때까지.
어, 똑 소리 나도록 하고, 그리고 한번 해볼게요.
음. 네.
어, 자, 이렇게 해서, 자, 어떻게 나가는지 한번 봅시다. 어. 자, 그래서, 어, 장전을 딱 하고, 그래서 딱 하면은 아, 약실에 탄이 들어가는 것도 확인이 되고, 그치?
음. 장전? 네. 음. 나, 나간 건 볼까요?
딱 보이잖아.
네.
한번 쏴볼까?
여기까지는 진짜 같다.
어, 이거 뭐 엄청 약해.
네.
말 그대로 여기는 이, 어, 한번 쏴볼까?
쏴보세요, 한번. 퐁! 아이씨.
<laughs> 웃으면 안 되는.
이거 내가 총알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형이?
야, 이거 무슨, 이거 모기도 못 죽여, 이거.
형, 형, 나, 한번 쏴보세요.
어.
내가 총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이, 그러면 안 돼. 이거 저, 그래도 사람한테 쏘면 안 돼. 이거 따라 한단 말이야, 이 녀석아.
어.
자, 봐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한 발 쐈어.
너, 너무 느리다.
이거는 뭐 이게 가스식이 아니니까 그냥 한 발 쐈으면은 야, 이런 식으로.
음. 아, 네.
어, 봤어? 와, 그리고 다 하나 또 있잖아.
아, 이거 지금.
어, 돌아. <laughs> 어. 다, 이게 탄이 다 떨어지면은 이렇게 딱 고정이 된단 말이야.
네.
그지? 그리고 또 탄을 또 집어넣고, 탄을 집어넣고 다시 꽂은 다음에 어, 바로 또 쏠 수가 있고, 그지?
네.
어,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어, 어, 맞아.
이게 원래 그 진짜 총도 그렇게,
진짜 총도 그렇게 하는데 얘는 근데 진짜 총은 한, 이제 안에 화약이 들어있으니까 탄이 팡팡 쏠 때마다 이제 얘가 뒤로 자동, 자동으로, 어, 그치.
음, 음. 자동으로 가죠?
이제 얘가 뒤로 가면서 탄피가 빠져나가고, 어, 그래서 또 나는 이제 디피 할 때 총을 집에 이제 책상이나 이런 데 있으면은 요런 거 거치대 같은 거 있으면은 딱 이렇게 디피하기도 좋더라고.
이건 이제 형이 손으로, 수동으로 한 거. 음.
어?
어, 인테리어용으로도 좋다.
그지? 어, 괜찮지?
이 거치대 이런 것도 뭐 괜찮네.
어, 어. 그래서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탄을 넣는 것보다도 물론 이제 요렇게 어, 실총처럼 어, 돼 있어.
어, 음, 네.
좀 가벼워, 가볍긴 한데 이렇게 넣어서 가지고 놀 때도 이, 이, 좋더라고. 이거 놓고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 자, 이렇게 해서 다섯 발에 만 오천 원. 음, 어.
와,
아무래도 저 뭐야 어디 갔어? 요, 요, 요거보다는 더 이게 더 리얼하게 보이잖아, 그치?
더 총알 같지.
어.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디피해도 되고, 아니면은 평상시에 가지고 놀 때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빡 쏘고 이런 식으로 괜찮지요?
어. 오, 와.
어, 아주
근데 이건 이제 형이 수동으로 한 거고 진짜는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된다 이거지.
자동, 그치? 이거 팍팍팍 쏘면은 진짜 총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한 번씩 쏠 때마다 팍 이렇게 되겠지, 저절로.
아, 어, 멋있겠다 그거.
어, 어. 뭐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작동이 된다.
네.
어. 또, 또 요것만 소개하기에는 좀, 어, 좀 허전한 것 같아서 또 탄, 이거과 비슷하게 구동이 되는 탄피 배출되는 총들을 또 한번 소개하려고 갖고 와봤는데, 자, 그리고 다른 총도 소개를 해줄게요.
음. 네. 자, 이제 이게 형이 갖고 온 다른 탄피 배출총.
음. 어, 아까 그 루거처럼 탄피가 배출되는 이제 모델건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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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인테리어용으로도 좋고.
자, 먼저 이거, 이거 기억나, 나지?
네.
예전에. 예.
아, 이거는 우리 쐈었잖아요.
어, 어, 우리 그때, 자, 이거, 이거는 무동력 탄피 배출이라고 해.
옥상에서. 무동력 탄피 배출 겨울에 쐈던 거.
어, 어, 이건 이제 플라스틱 이게 탄피인데, 이렇게 해서 우선 보여주기만 하는 걸로 이렇게 해서 장전을 해서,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음, 음, 자, 해서 이게, 이것도 아까 루거총처럼 비비탄이 따로 나가거나 하는 총이 아니야.
음. 네. 야, 이게 약간 좀 진짜 같긴 해요. 음.
격발되는 기능이 전혀 없어.
그렇지. 네. 음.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쏘면은, 음, 자, 이런 식으로 탄피가 떨어지면, 탄이 딱 떨어지면 이런 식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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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슬라이드 스타까지. 어, 진짜 총처럼. 네.
자, 다음 총은 이제 P, 어, 삼이공, 어, 아, 아니다.
피 삼이공?
피 이오공 모델.
피 이오공?
어, 이거, 이거는 무동력으로 되면 아예 작동이 안 되는데, 아까 루거처럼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어, 이렇게 탄피가, 어, 이렇게 총알 나가지 않은 것도, 어, 어, 이런 식으로.
이거? 네. 음. 총알 나가요? 어, 이것도? 네.
그래서 이것도 뭐야, 이게, 이거는 이제 메탈, 메탈로 된 더미 탄. 이건 안에 화약이 들어있는 게 아니야. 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이지?
음. 네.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장전.
그래서 저 이렇게 라이트 같은 것도 장착이 가능하고, 이렇게 해서 디피 하기도 좋고, 어, 음, 어.
네. 음. 쏘면 탄피 나오고.
또 다른 총은 이거 미니어처, 미니어처 권총이야.
미니어처가 또 귀엽지, 재밌지.
음, 어. 근데 이거는 풀 메탈.
음.
어. 그래서 이거 또 소리 한번 들어봐야지.
어.
음. 야, 어.
소리, 좋- 소리 좋다.
자, 탄이 들어가는 방식은 탄이 미니어처니까 더 작어, 그지?
음.
어, 이거 비교해보면 작지?
야, 이거 엄청 작다.
음.
음.
이것도 들어가는 방식이 똑같아요. 이렇게 장전하는 방식이 똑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한 발씩 이렇게 넣고, 이게 두 발, 어, 음, 세 발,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고, 그래서 얘도 음, 그 약실이 탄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재현이 되고, 그래서 이것도 이거 발사가 돼, 안 되는 총이야.
음. 탄피 배출. 네.
어, 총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어?
음. 오케이.
음, 보이지?
네.
음. 네, 이렇게 탄이 다 떨어지면 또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스탑까지 재현이 된 총이야.
음. 음.
자, 음, 어.
이렇게 맛만 보는. 네.
자, 또 다른 탄피 배출되는 모델건은 내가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
데저트 이글.
어, 더 묵직해.
네.
한번 들어봐봐.
네.
이거 얘도 풀 메탈인데 묵직하지.
네.
어. 원래 실총은 더 커.
어, 무겁다. 그렇죠.
어, 총이 더 큰데, 어, 어, 미니어처니까.
쏴봤다, 쏴봤어요, 옛날에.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 이 탄이 들어가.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여주면, 보여주면 되겠지. 이렇게. 자, 한번 삽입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와우.
어,
음,
데저트 이글.
음, 이런 식으로.
어.
어, 자, 얘도 마찬가지로.
네.
어, 소리가 아주, 와, 소리가, 그죠?
소리 멋있다.
음. 자, 이렇게 됐고. 자, 마지막으로, 자, 소개해 줄 총은 바로
야, 궁금했어, 이거. 대망의
아이피에스씨 탄피 배출 총.
아이피에스씨.
탄피가 조그마지.
네.
응. 얘도 마찬가지로 미니어처.
탄피가 더 작다, 이거는.
하지만, 하지만 여기에 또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
음.
어, 이렇게 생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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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약간 뼈대처럼. 음.
그래서 얘는 가스를 주입을 할 수가 있어. 단 비비탄은 안 나가.
음.
가스를 주입을 함으로써 어, 탄피가 배출되는 거야, 자동으로.
가스 주입이 없으면은 탄피가 안 나가고.
음. 어, 가스가 없으면은 탄피 안 나간다. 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넣어볼게요. 음. 근데 얘는 이거 잊어버리기가 쉽단 말이야, 작아서.
네.
그래서 여분의 탄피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음.
어. 이렇게 해서, 음.
엄청 작아.
어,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어휴, 탄피가 작아서 넣기가 좀 힘들지만 그래도, 하고, 음, 어, 그래서, 그래서 자, 한번 쏴볼게.
가스까지 넣었으니 한번 해봐야죠. 음. 네.
이거 뭐 말 그대로 탄이 나가는 게 아니니까 어차피
음. 오.
보이죠? 쏜, 쏩니다.
음!
뭐야? 뭐야 이거? 야, stop stop stop. 꺼, 꺼봐. 꺼봐. 왜 그러냐 이거. 지금 가스가 자꾸 새서, 근데 얘도 원래 지금 가스만 안 새면은 뭔가 좀 고장, 기능 고장이 난 것 같아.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 네.
재미 걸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음.
어, 보이지? 어, 총알 딱 떨어지면은, 어.
네. 음.
근데 원래 지금 여기에다 가스를 집어넣고 하게 되면은 난 계속 지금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가스가 자꾸 새요. 이렇게 해서 보통 이거 좋아.
음.
가스가 새잖아.
어.
지금 뭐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모델건이다.
네.
어, 근데 뭐 이제 비비탄 나가는 건 아니지만은, 어, 하여튼, 어, 어.
음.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탄피를 잊어버리기가 쉬우니까 여기 이런 망 같은 거에다가 어, 해서 갖고 놓으면 될 것 같고, 어, 그래서 어, 자, 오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다양한 모델건들을 하나씩 준비를 해봤는데, 어, 어떤 것 같아?
네. 음. 이것도 나가진 않, 발사는 안 되니까. 네. 음.
뭐 아까 어, 음,
아니, 재밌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내 서재에 딱 그렇게 전시하고 싶은 그런 책들이야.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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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그 그러니까 총과 그 또 멋있는 책상과 약간 책들과 이렇게 잘 어우러져서 좀 그런 로망이, 남자의 그냥 서재에 두고 싶은 로망.
음, 음, 어, 어,
음.
그렇지.
그런 데다가 거치하는 게 진짜 괜찮다.
시대. 그렇지, 그렇지.
어.
이렇게 해서 이게 거치해서 어, 놔도 되고, 뭐 이렇게 사무실 책상에다 놔도 되고 해가지고 이렇게 작은 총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디피 하면은 괜찮잖아.
네. 음. 그러니까. 네. 음. 어, 이거 멋있다. 이렇게 디피하니까.
어, 어, 아주, 음, 음, 또 이런 거랑 고전 총 같은 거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어, 전시해도 좋고.
아, 디피용으로 정말 좋아요. 음. 음. 저는 기-, 개인적으로 미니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어?
미니.
미니? 요, 요게?
이런 작은 것들이 진짜 총처럼.
어, 어, 그래.
음.
소리도 아주 그냥, 그지?
네. 그냥 디피할 거면은 나는 칼라 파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미니로.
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것도 참 확 풀메탈로 돼 있어가지고 봐봐, 소리 봐.
네.
짝!
아, 풀메탈, 풀메탈 이게 소리가 좋은 것 같아.
와. 어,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음.
라이터처럼.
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모델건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댓글로.
음. 댓글로 남겨주시면,
음. 오늘 이렇게 다양한 어, 모델건들, 탄피 배출되는 모델건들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어, 모델건들 좋아요. 네.
또 다음에는, 다음에는 또 다양한 총들을 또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모델을 가지고 한번 또 소개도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어, 하고 다음 시간에는 또 이제 우리 또 시합도 해야지 이제.
음. 네. 네.
어? 어, 다음에는 사격 대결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유, 저 뻔뻔한 얼굴 저. 자, 아까 전에는 어, 작, 제대로 작동이 잘 안 됐었는데 집에 와서 한번 손질을 해보니까 좀 되더라고요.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탄피 배출이 되는 이 권총. 네. 자, 슬라이드 스탑까지 잘 걸렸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다시 한번. 야, 슬라이드 스탑까지. 어, 좀 총 안에 기름칠을 좀 했더니 어, 작동이 잘 됩니다. <laughs> 네, 자, 아이피에스씨, 자, 초미니 미니어처 탄피 배출 총까지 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멋지고 재밌는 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